김치, 김치, 이리 와. 김치. 어이구, 어이구, 김치. 앉아. 김치 앉아. 김치 앉아. 가, 가. <laughs>
응?
아하, 아하, 아하,
아하.
ກິນບໍ່ເກັ່ງ ໆ ເຊົ້າມາ
아하.
ບໍ່ ວ່າ ອືມ
ນີ້ມັນ ຮ້ອງອິງອິງອິງອິງແຫຼະ
What is name?
ເອີ
ໂພກອມ
ຜົມນີ້ນະ
보검?
ບູມ ທູເນມ
<laughs>
ອັນຊື່นึกอะ
예.
ບູກອມ
ຜູ້ກົມ ຜູ້ກົມຜູ້ກົມ
보검, 보검.
ຊິ ລິນຊິລິນ ບູມ ຂາອື່ນ ຂາ ອື່ນ ບູມ
ເ ອີ ຜູ້ ກົມຂ້າ ອື່ນ ຜູ້ ກົມ
아, 가을 봄.
ບົມ
봄, 봄.
ຂ້ອຍຊື່ບົມບົມ
<laughs> 김치 빠이빠이.
ບາຍບາຍບາຍບາຍ ບາຍບາຍ
빠이빠이. 야, 이거 뭐 아파트도 그렇고 오빠 집도 그렇고 개판이구만. 개판이요. 아무튼 오늘도 갑니다. 오늘은 철제 자재 사서 일부 좀 만들어 보고 할 거예요. 오늘은 비가 안 오기를. 비가 올 것 같죠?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따옵입니다. 지금 집에 오빠 가요.
야, 비 온다. <laughs> 야, 하나도 안 말랐는데? 오, 야, 이건 찢어지겠는데?
자기 해야 되니.
응. 응,
어?
오이, 찡찡.
어?
에이, 에헤이.
오이. ເອົາ
또이노이? 야, 어디서 나왔어? 또이노이? 또이노이? 키키! 키키! 야, 딱 도착하자마자 비 쏟아진다. 우후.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와.
2 ແມັດນະ ງາມດີໆເລີຍ
저렇게 빨면 털을 안 먹나?
2 ແມັດ
털이 엄청 빠지는데?
ແລະ 5 ເຊັນ.
야, 연필 깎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식칼로 연필 깎는 거. <laughs>
ມັນມີດບໍ່ເຂົ້າจากกี้
야, 이 못하네. 줘봐.
อืมได้ได้ได้ได้
줘봐, 줘봐. 연필은 이렇게 깎는 거야.
โอ้โอ้โอ้โอ้บ่ได้อันเด <laughs> ตอกตอกตอกอันเด
어이구, 연필을 깎는 거요. 흑판을 만드는 거요.
บ่เป็นหยัง 싸워.
이러고 이 칼로 또 낀낀 할 거 아니야?
บ่เป็นหยัง 싸워.
에이.
이
이거 30, 75판, 46,000, 46,000키,
46,000 46,000. 이거 20 เส้น 20 ซื้อมึงเก นี่ ห้า หันเก 75,000.
20개. 이건 타오다이. 20개, 30개.
ตัวนี้อันเต
이건 아니야?
อ่ะ
10T? 1T? 10T? 모르겠어. 아무튼간 그 1cm 그 두께인 것 같아요. 그걸 10T라고 하는 건지 1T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10T를 20개 75,000끼, 6T를 30개 32,000끼, 그리고 저기 그라인더 날 2개 해가지고 10,000끼 해서 247만 끼. 일단 요렇게만 구매했습니다.
เอาเมื่อกี้พูดว่าพ่น หวย
이제 요걸로 한번 꽁냥꽁냥 해보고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시죠. 잘 나올 것 같으면 추가적으로 좀 더 사고, 요거 아닌 것 같다 싶으면 빠른 포기하고 그냥 담벼락을 사는
ຢາກໄດ້ໄມ້ ເພື່ອນມາ ຊື້ແດ່ ໄມ້ສັກ
บ่มี โฮมซอยมั้ง
걸로.
ອ້າວ ຈ້າງຄົນໂທເຂົ້າມາມື້ຈ້າງ ມາໂຕ
247만 깁이면
เออจัง
ແຕ່ວ່າມັນໄປ
10만원이 조금 넘는 돈이거든요.
โอ้คันไอ้เราโทรหา มัน
요 정도 금액을 한번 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เห็น มันอยู่อันตู้ ตู้อันเดก็ตู้อัน เทล
지금 산 자재로 요 기둥을 만들 건데요.
10에 10, 길이는 2.5m 해서 이 50cm는 땅으로 박고 2m를 길게 하고 폭은 2.5m, 2m에 2.5m씩 2m, 2.5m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요 벽돌 값을 어제 잠깐 봤는데 5만원에 450장 정도 살 수 있더라고요. 지금 세봤더니 요거 담벼락이 하나가 100장이 조금 넘게 들어가요. 105장, 110장. 그러면 지금 얘는 조금 좁으니까 한 3개 정도 하는데 5만원씩 들어가는 거죠. 요런 식으로 이제 3칸 만드는데 5만원. 시멘트 빼고요. 벽돌값만. 벽돌은 생각보다 많이 안 들어갈 것 같고, 이제 시멘트가 어떻게 들어가는지 그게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요 지금 빨간 벽돌로 할 건지 아니면 저 시멘트 벽돌로 할 건지 그거는 상황을 좀 보고, 일단은 요 기둥 먼저 만들고 결정을 하겠습니다. 끼끼 팬 아니야? 끼끼 팬?
팬, 팬.
얘야?
팬.
얘 팬이야?
예.
깜장색이라 끼끼 팬인 줄 알았더니. 난리네 난리야. 뭐야, 다 들어온 거야?
มา
어휴, 길다. 이걸 이렇게 놓고 해? 야, 저 엄청 무거울 텐데. 그래, 저기다 놓는 게 나을 것 같죠? 여긴 너무 걸리적거려서. 여기가 좋네. 딱 좋네.
30 นะ 30.
요놈 드디어 잡았다, 요놈. 드디어 카메라에 찍혔다. 엄청 크죠? 오, 징그러. 저게 전에 저기 기둥 밑에 있던 앤데, 어우, 저 색깔 봐 저거. 어우, 어우, 닭살도다. 어우, 징그러. 꼬리 긴 거 봐. 혓바닥 낼름낼름거리면서. 네! 또이노이 장난감이었는데 그냥 둘 걸 그랬나? <laughs> 자는 거야, 사냥 대기 중인 거야? 오이 깽깽.
아, 이 충분하구만.
이리 와. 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에. 에. 그 새끼들 때문에 들어는 갔는데 나오질 못하네. 응? 어디로 가? 아이고, 왜 새끼들을 요 밑에다 다 숨겨놔가지고는.
เจ้าทันอยู่อยู่เจ้าหลาย
거기 길이 있어?
นั่น
저걸 기준으로 철근을 이렇게 또 꺾어서 직각을 만드는 것 같아요. 저보다 더 전문가 분들이시니까 선생님들이 더 잘 아시겠죠?
돼지고기.
돼지고기.
This steel have baby this steel is use the small steel.
Yes.
Baby the low price, low price. บ่เอ
ถอดเอาไหม
ฮะ
ถอดเอา
ถอดเอาบ่ได้
아이고,
แล้วพี่บอก
지금 오빠랑 얘기를 했는데 이게 너무 지금 두껍고,
ได้ป่ะเออได้ได้
너무 두껍고 비싸다. 지금 오빠는 이걸 해야 싸게 할 수 있는데 지금 얘들이 산 거는 너무 두껍고 크다, 비싸다. 이 오빠랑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산 줄 알았더니 오빠는 사지 말라는데 떰이랑 동생이랑 지금 둘이서 지금 이걸 샀네. 오빠가 사지 말라는데 왜 샀는지 이해를 못하겠네. 저 오빠가 전문가지 떰이랑 동생은 전문가가 아니에요. 오빠랑 얘기가 다 돼서 산 줄 알았더니만
ทางกำแพง พุดก็โบกอัน
이거 왜 샀냐 그러네. 떰도 고집이 있어가지고 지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잘 안 하려 그래요.
350,000หรือว่ามันเฮ็ดเท่าเลย
이 얘기를 좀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ได้ป่ะ
앉아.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เอ็ดฮอตก็ได้เอ็ดฮอตอันเซอร์ซี40 43 42เรือเนาะเล็กเนาะตอนเราเฮ็ดปัญญา ห้าพอดนี้หรือยาย
ตอนนี้พอ เออ เห็นประหยัด
เด็กเยอะ
กลางวาด
มันเฮิ่ง
ตีนมันงะไปเลยมาให้เอากันมา แน่
지금 요걸로 만들고 있고요.
ได้บ่39
이거는 나중에
ได้เนาะ ได้
담장 요거 할 때 요 부위에 이제 사용을 할 것 같고, 요거는 일단은 두고 요걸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요렇게 하고 있는데 확실히 아까 보신 것보다 훨씬 두껍죠 이게? 근데 일단은 뭐 샀으니까 해 보는 거죠. 네, 저거 얇은 걸로는 일단 요런 식으로 좀 만들어 보고, 그래도 요런 게 다 있으니까 지금 이게 가능한 거지 뭐. 안 그렇습니까? 야, 근데 이걸 이래가지고 50개를 언제 만들어? <laughs> Make just one and Yes.
Example one. นะ
And buy new.
Example one.
Don't say you buy this one. <laughs>
<laughs> At the time I slept in the room.
오케이. 요거는 샘플로 하나 만들어 본 거고,
เอ้ยมืดแล้วเนาะ เล็กเนาะมืด แล้วเนาะ
네, 요거는 힘들어서 안 된대요.
ยังไงนี่ ไม่ได้ตัด เออ
새로 사서 조금 얇은 거, 네, 요런 걸로 사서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게 요거예요. 제 영상에 많이 나왔죠? 요 녀석. 요거를 만들 거라 이게 오빠가 직접 만든 거예요. 굉장히 깨끗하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만들 거라 지금 저 철근은 불필요하다. 뭐 물론 크고 두껍고 튼튼한 걸로 하면 좋겠지만 굳이 두꺼워서 불필요하다는데 굳이 이거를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얇은 걸로 새로 구매해서 해야겠어요. 커터해, 커터.
죄송입니다. 죄송입니다.
어이구, 빠이 해, 빠이.
뭐 뺐냐?
넌 법뺀장이, 나는 뺀장이지.
뺀 랄라.
ไปกิน ไอ้พันอยู่นี่นะ
คือบ่เอาบ่วงมาเลย
ไอ้เจ้าสุดเด้อ 이거 셉셉이야. 어.
요게 아까 산 거고 요거를 지금 새로 사왔거든요. 조금 더 얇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นั่นเดี๋ยวเราว่าเนี่ย
두꺼운 건 요 용도로 쓰고 지금 요 부위를 할 거를 요 얇은 녀석으로 지금 새로 사와가지고 요거 10개를 15만 킵 지금 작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똠똠아. 응? <laughs> 예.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다.
บ่เป็นหยังเรา
야, 진짜. 아, 그래도 제가 한국에 있을 때 아는 형님 인테리어 시다바리 알바로 많이 갔었는데 그때 빗자루질만 해가지고, 네, 이런 건 생전 처음 해보네요. 어이, 똠똠 잘한다. 여기는 말고 있고, 여기는 자르고 있고, 여기는 피고 있고. 깽깽 컬깽 컬깽.
ตัว นี้โอเค เออ เจ้าเก่งๆ แต่ว่าส่งเวียกมาค่อยตื้ม
똠똠도 깽깽. 많이 했다, 많이 했어. 어? 자르고 휘고 많이 했어.
คือว่าเฮ็ด ที่หรือ บ่ที่ พอ ไปนั่งคือว่าห่างๆ
라인라인 했어, 라인라인.
아이고, 이거 안 하던가 하니까 힘드네. 별것도 아닌데 힘들어. 예? 싹 폈어요, 싹. 싹. 그래도 뭔가 재밌다. 여전히 레고 하는 느낌입니다. 레고 열심히 해보자. 오늘 두 개 만든 거야? 어? 덤덤? 오늘 썽?
ซองจังน้อยค่อยมัดค่อยมัดอันนี้ตึ้มนึง ก็ไปคิดเอง
<laughs> 오늘 두 개. 예, 다 잘라놨어요. 다 잘라놨고 여기 막 휘고 있고.
วิ่งหลายๆอ่ะ
오늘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내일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또 와서 동생이랑 덤이랑 저랑 셋이서 이제 이거 만들어야죠. 아유, 아우 힘들다. 예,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다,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땀땀 바이바이.
<laughs> 어디가?
<laughs> 이름.
빠이사이. 기름? 빠이. <laughs> 빠이. 빠이.
구독.